자, 질문 이제 수정했고 삭제에 넘어갈 건데 삭제 버튼은 수정 버튼 형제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네, 상세 페이지에 똑같이 형제로 A 태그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자, 근데 현재 여기서는요, JavaScript void 영을 해서 애초에 JavaScript 기능을 꺼버렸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 눌렀을 때 JavaScript 자체 실행을 안 되도록 막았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 빼기 유알엘을 이용해서 여기에 해당 URI 정보를 여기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런 다음에 스크립트로 얘를 불러오는 구조를 썼는데 어, 여기 보시면 이후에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다른 데 넣어서, 자, 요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만약에 스크립트를 여기다 넣었다 칠게요. 자, 그러면 자, 현재 get elements class name으로 delete라는 class name들을 전체를 불러왔어요. 자, 이러면 객체가 객체 형태로 여기 안에 데이터들이 여러 개가 들어올 거예요. 일단 여기 변수명에서 복수로 썼다면 얘는 단수로 들어오는 게 아니다. 뭐다? 여러 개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해서 array from은 이 형태를 배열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배열로 바꾼 거를 전체 순회를 해서요. 현재 이제 그 이 순회할 때 현재 자, 얘 element에다가 클릭 이벤트를 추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delete로 된 모든 예, 속성에 클릭 이벤트로 추가를 해주고 그 클릭 이벤트가 추가되면 눌렀을 때 정말 삭제를 하시겠습니까를 물어봐요. 그래서 어, confirm을 해서 confirm 창이 뜨겠죠. confirm 창이 떴을 때 yes 누르면 여기 true가 들어오고 no 누르면 false가 들어오고 true 누르면 이제 들어와서 location href는 a 태그 눌렀을 때 효과를 그냥 스크립트로 구현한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어디로 보내겠다? this dataset URI. 자, this dataset은 뭐예요? 여기서 선언한 네, 요거예요. 자, 지금 a 태그, 아, 여기 제가 지웠나요? 네. 자, 요거 네, 여기서 볼게요. 자, 요거예요. 데이터 빼기 URI 요 정보가 여기 들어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스크립트로 이런 식으로 구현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어, 얘는 정확히 얘기해서는 delete라는 <clears throat> class name을 가진 모든 속성들한테 요 이벤트를 걸어줘서 어, 그 중에 제가 클릭한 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걔한테도 그 이벤트가 먹혀서 눌렀을 때 이런 스크립트상으로 처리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처리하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지우시고 태그 안에 있는 속성을 이용해서 여기서 구현하셔도 됩니다. 자, delete 안에 자, href 안에요. 티에이치로 어, 수정처럼 요 속성 유알엘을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예, question modify 말고 delete로 받으셔야겠죠. delete로 요청 가셔야겠죠. 자, delete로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자, 데이터 빼기 유알아이는 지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여기 넣어주셔야 될 게, 자, 자, onClick 이벤트 넣어볼게요. 아, 네. onClick. 자, 실제로 a 태그 안에 그냥 들어가 있는 클릭 이벤트예요. 자, onClick에 뭘 넣으면 된다? 자, return confirm. confirm 함수를 여기서 쓰는 거예요. 자, 여기서 네, 정말로 삭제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예, 세미콜론으로 닫아주면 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요거는 쌍따옴표 아니니까 예, 홑따옴표로 좀 넣어줘야겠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 confirm이 yes면 true가 되고 어, 뻘, 어, 아니다 하면 false가 되겠죠. 취소면. 자, 그러면 return 할 때 true false가 return 되면서 애초에 onClick 자체에서 return이 되면서 예, 끝나면 이후에 스크립트도 예, 뭔가 저희 쪽에서 의도한 동작들은 어, 그 꺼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뭐 문제가 없다면 이후 과정들이 스크립트 상에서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return false 하면 여기서 이제 false 처리돼서 여기서 끝나고 true 하면 이후의 과정들이 그냥 자동으로 진행되면서 하이퍼링크 타고 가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스크립트 처리하는 기능의 목적이, 주요 목적이 뭐냐면 삭제 기능의 스크립트 주요 목적. 자, 삭, 수정은 뭐예요? 눌렀을 때 수정 폼으로 가죠. 자, 삭제는 뭐예요? 삭제가 되죠. 그러니까 수정 폼에서 내가 수정하기 싫으면 취소하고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삭제는 뭐예요? 그냥 삭제되어 버리니까 좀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안전장치를 넣으려고, 예, 안전장치를 넣으려고 예, 그 스크립트를 넣은 거예요. 주요 목적. 안전장치가 사실 주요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전장치다. 근데 구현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차이는 있는데 어, 저희가 유알아이나 아, 데이터 속성이나 혹은 그러니까 href 기능을 끄고 걔를 클릭했을 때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어떻게 할지를 구현하는, 구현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여기 a 태그 속성 안에 onClick 이벤트 이용해서 뭐 구현하는 방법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onClick 자체에 여기에서 스크립트를 그냥 넣어놔서 얘를 이용해서 처리하는 걸 이용해서 얘가 작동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이런 방법인데 이게 조금 더 간단해서 저는 일단 이 방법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시고 나중에 혹시라도 이렇게 빼신 분들은 자바스크립트 블록을 어, 레이아웃 쪽에 이렇게 블록으로 빼신 다음에 예, 블록으로 빼서 집어넣어서 공통단을 빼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 예, 이렇게 했고 삭제, 이제 그러면 삭제할 수 있게 서비스 단에 얘 등록해 볼게요. 자, delete는 단순하죠. 객체 받아서 그냥 삭제시키면 돼요. repository delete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게 있기 때문에.
Question 서비스에 얘 추가하고, 자, 컨트롤러 와서 이제 delete 처리 안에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 자, 얘도 똑같이 일단은 로그인 여부랑, 자, 로그인 안 했는데 막 삭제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매핑 해주고, 자, A 태그는 get 요청이에요, 여러분. 자, 하이퍼링크로 오는 건, 그러니까 URL, URL 타고 오는 건 다 get 요청이에요. 파라미터. 자, 그랬을 때 자, string question delete 안에 principal이랑 이제 path, path variable 두 개 받아서 해당 객체 가져오고, 그리고 작성자랑 동일한 인물인지 검증하고, 얘도 역시 delete 객체를 그냥 그대로 넘겨주고 예, root로 다시 리다, redirect 하죠. 자, root로 보내는 이유는 수정은 생성되고 나면, 아, 수정되고 나면 해당 페이지가 있, 지만 삭제되면 없어지니까 root로 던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도 컨트롤러로 던져주고, 자, 재실행하고 한번 삭제해 볼게요. 자, 그래서 새로 고침하고 삭제. 자, 자, 요거 일, 이, 삼, 일 요거 삭제해 볼게요. 삭제. 네, 없어졌죠? 자, 이런 걸 더 명확하게 확인하시려면 디비를 열어보시거나 네트워크의 요청도 까보시면 좋아요. 자, 삭제하면 자, 지금 뭐 되게 많은데 맨 위에 요 숫자로 적혀 있는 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자, 자원에 question delete가 잘 갔죠? get 요청으로 갔고 예, 잘 들어가서 문제가 없다고 이제 나왔으니까 예, 삭제가 된 거고, 자, root로 re, redirect 돼서 삭제되는 게 이게 없어졌죠. 자, 그래서 만약에 요청에 문제가 있었으면 사백 혹은 오백이 떴겠죠. 자, 근데 잘 됐으니까 삭제가 예, 된 거죠. 자, 해서 이렇게 삭제, 질문 삭제 구현할 수가 있죠. 자, 됐습니다.